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시편 백이십사 편 다윗의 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혹은 그냥 올라가는 노래가 되어서 이 성전이라기보다는 예루살렘 자체를 얘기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저번 시간에 백이십삼 편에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평안한 자의 비웃음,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심령에 넘치나이다 그랬는데, 이것은 느헤미야서를 연결해서 봤을 때, 어, 이 성벽을 다시 재건하러 왔을 때 그 주변 나라들, 뭐 산발랏이라든지, 산발랏은 어, 주변 나라의 좀 지도자급이 됩니다. 얘라든지 아니면 암몬 사람 도비야, 이런 자들이 굉장히 방해했어요. 심지어 사마리아 사람들까지도 막 비웃으면서 니네가 지금 뭐 하려고 하느냐, 스스로 경고케 하려는가, 너네 하루 만에 이 일을 다 끝내려고 하느냐, 불타버린 돌 흙무더기에서 다시 일으켜 세우려는가 하고 굉장히 좀 비웃었고, 또 성벽은 뭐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지겠네, 이런 식의 얘기를 했어요. 이 업신여김을 당하면서 성을 건축하는 걸 계속했거든요. 근데 이런 산발랏, 도비야, 아라비아 사람과 암몬 사람들, 아스돗 사람까지도 예루살렘의 성벽이 중건되고 있다라는 얘기를 듣고서 전부 다 심히 분해하면서 이것을 어, 요란시키자, 그래서 우리가 들어가서 뭐 쳐들어가자, 그런 식의 소문을 퍼뜨린 거죠. 그럴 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 보초병들을 세우고 주야로 방비하고 이렇게 힘들게 일했었습니다. 결국에는 공사를 하기도 바쁜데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그렇게 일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갑옷도 입고 절반은 어, 일하고 그 다음에 절반은 갑옷 입고 창과 방패, 활을 가졌다. 그래서 일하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힘들었던 거죠. 뭐 낮과 밤에도 이렇게 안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절반은 동이 틀 때부터 별이 나기까지 창을 잡았으며 또 절반은 또 일하고 물을 기르러 갈 때도 이 무기를 잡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런 그 심각하고 어려운 상황에서 성벽을 다시 중건하는 것이 오십이 일 만에 끝나요. 이건 하나님의 도우심이었습니다. 이 일이 끝난 다음에 성벽이 다 완성된 다음에 에스라 선지자가 주도적으로 모세 율법책을 가지고 낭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고 그랬거든요. 자, 다시 시편을 보면은 심하게 멸시하는 자들, 뭐 비웃는 자들, 교만한 자의 멸시가 넘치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도와줘서 너무 빨리 끝난 거죠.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서시지 않았으면은, 사람들이 우리를 치려고 일어났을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않았으면은 그때 저희의 노가 우리에 대하여 맹렬하여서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다. 느헤미야서를 다시 보면은 산발랏이라든지 뭐 도비야라든지 그런 사람들이 분했었다라고 나오지 않았었습니까? 크게 분노하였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왔었는데 그렇습니다. 그때 물이 우리를 엄몰하며 시내가 우리의 영혼을 잠갔을 것이며 그때 넘치는 물이 우리의 영혼을 잠갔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이 물은 그 굉장히 강한 세력, 뭐 아니면은 큰 나라들을 의미할 때도 구약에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들이 와가지고 우리를 덮쳤을 것이다. 우리를 저희의 이에 주어 씹히지 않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우리 혼이 새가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백이십일 편 일 절을 보면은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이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그러는데 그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하나님의 도우심에 기뻐하며 찬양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